안녕하세요. 4학년 1학기 수학 6단원 규칙 찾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살펴봅시다. 학습 목표, 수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봅시다. 얼마나 알고 있나요? 규칙 찾기에 대해 알아봅시다. 수학에서 규칙이란 일종의 수학적 약속입니다. 규칙을 파악하면 다음 순서에 나올 수나 도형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수학 공부를 하며 규칙을 찾아본 경험을 떠올려 볼까요? 띄어세기를 하면서 규칙을 찾아보았습니다. 도형에 밀기, 뒤집기, 돌리기를 하면서 규칙을 찾아보았습니다. 곱셈 구고표에서 규칙을 찾아보았습니다. 확인해 봅시다. 1번 수배열표에서 3005를 기준으로 규칙을 찾아보세요. 먼저 3005를 기준으로 가로의 규칙을 찾아볼까요? 띄어세기를 떠올리며 규칙을 찾으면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3005에서 3015가 되려면 10이 커져야 합니다. 3015에서 3025가 되려면 10만큼 커져야 합니다. 3025에서 3035가 되려면 10만큼 커져야 합니다. 3035에서 3045가 되려면 10만큼 커져야 합니다. 가로의 규칙은 오른쪽으로 가면 10씩 커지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세로를 살펴봅시다. 3005가 3105가 되려면 100만큼 커져야 합니다. 3105가 3205가 되려면 100만큼 커져야 합니다. 세로의 규칙은 아래로 가면 100씩 커지는 것입니다. 이 수 배열표의 규칙은 3005부터 오른쪽으로 10씩 커지고 아래쪽으로 100씩 커지는 것입니다. 2번 수배열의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1000을 기준으로 가로를 살펴봅시다. 오른쪽으로 가면 1300이 됩니다. 300이 커졌습니다. 한 칸 더 가면 1600이 됩니다. 300이 커졌습니다. 규칙은 오른쪽으로 가면 300씩 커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줄 마지막 칸에 들어갈 숫자를 찾을 수 있겠죠? 네, 1600에서 300이 커진 1900입니다. 두 번째 줄도 앞에 규칙으로 풀어봅시다. 2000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 2300이 됩니다. 300이 커졌습니다. 2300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더 가면 2600이 됩니다. 300이 커졌습니다. 2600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 300이 커진 2900이 됩니다. 이번에는 세로의 규칙을 알아봅시다. 1000을 기준으로 아래로 한 칸 내려가면 2000이 됩니다. 1000만큼 커졌습니다. 2000에서 한 칸 더 내려가면 3000이 됩니다. 1000만큼 커졌습니다. 세로의 규칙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1000씩 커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3000 아래에는 어떤 수가 올지 찾을 수 있나요? 네, 1000이 커진 4000입니다.
앞에서 찾은 규칙으로 마지막 빈칸에 들어갈 수를 찾아봅시다. 1300에서 한 칸 내려가면 2300이 됩니다. 1000만큼 커졌습니다. 2300에서 한 칸 더 내려가면 1000만큼 커진 3300이 됩니다. 3번. 수배열의 규칙에 따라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규칙을 찾아볼까요? 한 칸 움직일 때마다 얼마만큼 커지는지 확인해 봅시다. 먼저 1만큼 커졌습니다. 다음으로 2가 4가 되었기 때문에 2만큼 커졌습니다. 다음 4가 7이 되었기 때문에 3만큼 커졌습니다. 다음 7이 11이 되었기 때문에 4만큼 커졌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에 올 수는 얼마만큼 커졌을까요? 네, 커지는 수가 1씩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5만큼 커졌겠죠? 마지막에 들어갈 수는 11에 5를 더한 16입니다. 4번. 도형의 배열을 보고 다섯째에 올 도형을 그려보세요. 다음 시간에 더욱 자세하게 알아볼 도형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는 문제입니다. 도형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찾아봅시다. 첫 번째 도형에서 두 번째 도형을 살펴보면 위쪽과 오른쪽으로 도형이 한 개씩 추가되었습니다. 세 번째 도형을 보면 두 번째 도형에서 위쪽과 오른쪽으로 도형이 한 개씩 추가되었습니다. 네 번째 도형도 위쪽과 오른쪽으로 도형이 한 개씩 추가되었습니다. 규칙은 위쪽과 오른쪽으로 도형이 한 개씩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넷째 도형에서 위쪽과 오른쪽으로 도형이 한 개씩 추가된 도형이 다섯째 도형입니다. 위쪽과 오른쪽에 도형을 한 개씩 추가해주면 됩니다. 모두 잘 그렸나요?
다음 시간에는 도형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